들깨가루 넣고 나물에서 먹으면은 이 오이는 또 별미거든요. 이대로 나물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식감이 너무 물러요. 고봉으로 한 숟가락 정도 이렇게 뿌려가지고 물을 살짝 추가해서 이렇게 버무려 놓으면은 소금이 녹으면서 더 빨리 스며들어요. 살짝 절이면은 식감이 아삭해져요. 이 정도 간 됐을 때 이제 그래서 체에 받쳐 놓을게요. 새우살 좀 들어가고요. 고추, 식용유를 이런 나물류도 센 불에서 확 해야지 더 맛있어요. 새우젓 티스푼으로 하나 넣었어요. 새우살도 들깨를 넣으면은 이 물기를 싹 잡아먹어 버려요. 이 나물은 물기가 좀 있어야지 물을 이 상태에서 들깨를, 네, 방앗간기 훨씬 좋고요. 걸쭉해지잖아요. 조금 있으면 더 불어나서 더 걸쭉해져요. 근데 약간 이게 국물이 좀 있어서 자작자작한 느낌으로 이 나물은 좋은 들깨일수록 이렇게 많이 불어나요. 조미료 역할을 하는 올리고당이에요. 올리고당을 티스푼으로 하나만 넣으면 이게 조미료 역할을 해서 조선장 딱 한 숟가락 정도 들어가면 간이 딱 맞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까 양파, 양파 넣고 처음부터 양파를 막 넣어버리면은 그래서 이 열기로도 익거든요. 더 이상 익으면은 물러져요. 그래서 이 정도 해서 불 끄시고 참기름도 너무 많이 안 넣고요. 깨 뿌리고 다 하고 나서 너무 물러지게 안 하고 차갑게 시원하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.